안녕하세요. 삼 학년 오 반 김태규입니다. 과학탐구 발표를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실험은 막대 자석의 수에 따라 얼마나 많은 클립이 자석에 붙을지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실험을 위해서 막대 자석 두 개와 클립을 준비했습니다. 자석 두 개와 클립이 준비되었습니다. 먼저 실험을 위해서 클립의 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클립은 마흔다섯 개가 있습니다. 클립을 이렇게 모아놓고 먼저 자석 하나를 가지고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. 막대 자석 한 개에 붙은 클립이 몇 개인지 세어보겠습니다. 총 스물네 개입니다. 처음에는 N이랑 S극을 붙여서 해보고 두 번째에는 N극이랑 N극이랑 붙여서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N, S극이랑 해보겠습니다. N, S극에 붙은 클립의 수는 몇 개인지 세어보겠습니다. 총 열한 개입니다. 자석을 같은 극끼리 붙여서 클립의 수를 알아보겠습니다. 마흔다섯 개에서 두 개가 빼면은 마흔세 개입니다. 이번에는 막대 자석 두 개를 세로로 붙여갖고 막대 자석에 붙는 클립의 수를 알아보겠습니다. 총 스물네 개입니다. 이렇게 실험을 해보니 자석의 수에 따라 클립의 수도 달랐습니다. 네 번의 실험을 했는데 클립이 가장 많이 붙은 경우는 두 개의 자석으로 N극과 N극을 붙여서 클립을 붙였을 때였습니다. 그리고 가장 적게 클립이 붙었을 경우는 두 개의 자석으로 N극과 X극을 붙여서 클립을 붙인 경우입니다. 클립이 가장 적게 붙은 경우가 자석 두 개를 N극과 X극을 붙였을 때였습니다. 제 생각에는 N극과 X극이 서로 붙으려고 하는 힘이 강하다 보니 클립을 열한 개밖에 못 붙인 것 같습니다. 자석 한 개를 이용했을 때는 N극뿐만 아니라 X극 상관없이 스물네 개의 클립이 붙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많은 클립이 붙은 경우가 두 개의 자석으로 N극과 N극을 강제로 손에 쥐고 클립을 붙였을 때였습니다. 총 클립 마흔다섯 개 중에 마흔세 개가 붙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서로 미는 힘이 강한 자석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큰 자석의 힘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자석의 수에 따라 클립이 많이 붙는지, 자석의 극에 따라 클립이 얼마나 많이 붙는지 실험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